십이 강의 get started 같은 경우에는 가끔 우리가 약간 이제 부정적으로 부정적인 경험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글로 써서 푸는 게 우울감을 해소하는 거에 도움이 된다라는 글이거든요. 이 글은. 어, 가끔 우리도 이제 너무 화가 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 같은 것들을 차라리 글로 쓰거나 아니면 오늘의 마음을 일기로 쓴다거나 힘들었던 그런 것들을, 그럼 마음이 약간은 좀 풀리고 해소되는 느낌이 드는 때가 있잖아요. 이거는 그 글이고 오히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을 속으로 삭히는 것보다는 밖으로 표출을 하고 글로 쓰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글이에요. 그래서 뭐 내용은 좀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한 몇 년 전에 리서처들이 진행을 하나 하거든요. 실험을 하나 진행을 하는데 이 실험에서 얘를 꾸미고 있죠. 선행사. 이 실험에서는 사람들이 are asked, 이제 be asked to라고 들어가져 있고 be asked to 요청을 받는 거죠. 써달라고. about 뭐에 대해서 써달라 그랬냐면은 감정적으로 부정적인 경험에 대해서 좀 써달라고 요청을 받은 그런 실험이에요. 근데 그거를 며칠 동안 하는 거냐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하루에 이렇게 보는 거고요. 다음에 왜? 질문할 거 체크했어? 질문할 거 체크해. <laughs> 단어는 찾아놓고. 근데 단어를 봐도 모르겠다는 거는 좀 동그라미 해놔. 그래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하루에 이렇게 이제 쓰는 거고 그것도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를 스트레이트로 쓰는 거예요. 삼, 사 일을 그냥 아예 이렇게 나의 오늘의 부정적 감정 같은 것들에 대해서 쓰는 그런 실험 같은 거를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거였었죠. 요 중에서는 지금 뭐 그냥 단순하긴 하지만 요렇게 이제 for이 들어가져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거 대신에 쓸 수 없는 거는 during이라던가 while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쓰지 않죠. 여기는 for 다음에 시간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요. 뒤에 있는 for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됐었는데 누구랑 비교를 한번 해봤냐면은 compared to people 이 사람들이거든요. Who were told to 뭐 해달라고 이제 들은 애들이냐면은 non-emotional topic이요. 그러니까 emotional topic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 써달라고 했던 애들이 있을 것이며 emotional에 관련된 거를 써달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야 비교 실험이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non emotional topic에 대해서 썼던 그런 친구들보다도 요 those들이 who wrote about 뭐에 대해서 썼던 그 부정적인 경험에 대해서 썼었던 그런 those들이 주어 felt 느끼더라. 훨씬 더 이것을 느끼더라 라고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 가운데 생략되어 있는 거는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 That절 안에 주어가 improved 동사 부분 이렇게 썼다고 보시면 돼요. 본인의 약간 신체적인 건강이 훨씬 더 도, 좋아졌다라는 거를 느꼈대요. 오히려 이렇게 썼던 애들이. 좋아졌다라는 거는 뭐 develop 됐다, reinforced 됐다, 뭐 enhanced 됐다, 아니면은 이거 말고도 회복이 되었다라는 뉘앙스면 되거든요. 회복되다 이런 뉘앙스도 돼요. 회복되다는 recover도 있고 get well도 있고 뭐, 뭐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한데 뭐 그냥 굳이 쓰지는 않고 어쨌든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이거 이후로도 later study 그 바, 나머지 그런 다른 연구에서도 found 무엇을 발견했냐면은 that emotional writing이 이런 감정적 글쓰기가 주어가 boost 올리더라. Immune immune function을 올리더라. Immune은 모를 수도 있으려나? Immune의 뜻이 뭐냐? 면역에라는 뜻이죠. 되게 불편하다. 면역 과정이죠. 면역 기능 같은 것들을 오히려 올려주더라. 그리고 bring about은 야기하다라는 거거든요. 무엇을 야기하더라? 혈압을 하락을 야기하더라. drop은 하락이니까 명사로 쓴 거고. 다음에 또 무엇을 이제 줄, 줄어들였냐면은 feelings of depression, depression 우울증의 감정도 줄어들었고요. 다음에 오히려 무엇은 올려줬냐면 elevate가 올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improve라고 같은 것도 써놨는데 daily mood는 좀 좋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매일의 기분은 올라가고 우울증은 떨어지고 혈압도 떨어지고 이 면역 시스템도 되게 좋아졌던. 그러면 이거 옆에다가 삼 번 옆에다가 뭐라 쓸 거거든? 삼 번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 간단하게 한글로 삼 번의 주제를 쓸 수가 있잖아요. 뭐에 뭐, 뭐뭐의, 뭐, 뭐 하고 쓰면 끝인데. 해봐. 이 감정적 글쓰기에 뭐라고 쓸래? 장점. 장점 쓴 건 네 가지네요. 장점 네 가지 라고 쓰면 딱이겠네. 혈압도 줄여주고 우울증도 줄여주고 매일매일의 기분도 좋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면역 체계도 좋아지게 만들고요. 근데 이게 이제 첫 번째 실험을 지나고 난 다음에 한 몇 년이 지난 지금이에요. 지금. 몇 년이 지난 지금도 more than 거의 한 백, 한 백 개가 비, 넘게 비슷한 이 실험 같은 것들이 주어가 have be 피피로 가야겠죠, 당연히.
지금 수행이 되고 있다. 전 세계 많은 나, 많은 나라에서도 지금 수행이 되어져 가고 있다. 어쨌든 이게 주어가 실험이기 때문에 conduct는 수행하다잖아요. 수행하다니까 수행이 되어져야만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죠. They have shown. 그래서 이게 이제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은 이라고 할 건데 they가 가리키는 것도 우선 체크할게. They가 보여준다, that절을 보여준다라고 썼고 that절은 접속사. 단순히 요 행위거든요. 이 행위. 그리고 translate A 여기가 A. into 다음에 있는 게 B. translate라는 거는 뜻이 뭐냐? 알 것 같은데? 번역하다 라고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선 뉘앙스상 바꾸다라고 쓰셔도 돼요. 뭐를 뭐로 바꾼 거야? 뭐를 뭐로 번역한 거죠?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단어로서 번역을 했었던 그 단순한 과정이 이게 주어예요. 단순 과정이 is가 동사겠죠? 그게 뭐랑 일정 일정으로 <laughs> 깜짝이야. 뭐랑 연관이 있다라는 거냐면은 일정하게 계속해서 연관이 있었다. 요 개선과 연관이 있었다. 무엇의 개선이냐면 mental과 physical. 즉 신체적이나 아니면 감정적이나 전반적으로 개선과 꾸준하게 영향력이 서로 간에 이제 끼쳤었다라는 거를 이 실험들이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They가 가리키는 거는 뭘로 보면 되냐? 병준아?
They요?
어.
그 위에 있는 연구들이요.
누구 누구? 어떤 어디부터?
저기 삼 번 쪽.
그렇죠. More than 삼 번 쪽이라고 한 거야? 바로 앞에 거에서 찾으면 되지 뭐. 어. 한 백 개가 넘는 그 비슷한 실험들. 백 개가 넘는 그 실험들이 보여주는 건 바로 뭐냐면 아, 부정적인 감정을 그냥 단어로서 표현을 하는 게 훨씬 더 감정적으로는 더 개선이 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죠. 약간 데스노트 같다, 야. 너무 빡쳤을 때 하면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쌤, 근데 약간 이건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 따라 좀 다양하긴 하겠지만은 가끔씩 이건 좀 나쁘게 푼 거거든? 가끔씩 어떤 애들이 되게 멀쩡하게 생긴 애들이 스트레스 때문에 해소하려고 온라인상에서는 거의 무슨 warrior잖아요. 전사가 돼가지고 막 씨, 진짜 댓글 악성 댓글 다는 애들 많잖아. 근데 그게 약간 다 화풀이 하는 거야. 본인이 힘드니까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런 게 이제 뭐 개, 지금 여기서는 멘탈적으로 또는 이제 본인이 신체적으로도 개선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거로 보시면 되고, 아니 consistently는 하나 보죠. 일관적으로라는 뜻이죠. 꾸준히.
에어컨 꺼주시면 안 돼요?
어, 오케이. 꾸준히 일관성 있게. 봐. 그러면은 노란색 형광펜 여기서부터 하나 더 하고요. 항상 이 연구 항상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결과 부분을 항상 보고 오 번 별표로 가야겠죠? 내용은 좀 쉽네요. 부정적인 감정을 글로 썼을 때 오히려 도움이 된다라는 거였으니까. 다음에 삼 번. 그리고 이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요 뒷부분만 별표예요. 총 세 개네요. 주제부터 씁시다. 주제는 아까 썼던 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 대원이가 해주라.
감정적 글쓰기 장점?
응? 뭐의 자- 장점?
감정적 글쓰기.
어, 어. 감정적 글쓰기의 장점. 감정적 글쓰기의 좋은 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삐뚤어지지 않았지? 오케이. 다음에 십삼 강이죠?